안녕하세요. 송경서 골프클럽 송효성입니다. 어, 오늘 배울 레슨은 뭐냐면 음, 캐스팅 방지 요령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어, 캐스팅이란 건 뭐냐면, 자, 임팩트에 들려, 임팩트에 들어가기 전에 손목이 이렇게 미리 풀리는 거를 캐스팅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런 문제는 왜 그렇게 나오냐면 백, 잘못된 백스윙 때문에 이런 캐스팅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우리 아마추어 분들은 어떻게 백스윙을 많이 하시냐면 굉장히 아이언을 칠 때도 낮고 길게 빼는 경우가 있죠. 자, 이러한 백스윙을 하지 마시고 어떠한 백스윙을 하시냐면 알파벳 L자 모양 있죠. 자, 알파벳 L자 모양, 이러한 느낌, 이러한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 공이 캐스팅되지 않고 정확하게 다운 블로우를 맞게 되는데, 이걸 하지 않고 이렇게 낮게 끌다 보면 토킹을 늦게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캐스팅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알파벳 L자 모양, 이러한 모양을 연습을 하셨을 때 캐스팅이 방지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